이곳은 대한민국 구미다. 말구미 산호대로에 있는 옥계점에 닭통령이 떴다. 닭통령은 맨날 점주님들만 퍼신 지원해준다.
반갑습니다, 사장님.
아, 예.
예, 보세요. 저희 구미 옥계점 매장 대표님 되세요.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요즘에 이제 장사가 너무너무 안 되고 힘들다고 하셔가지고.
첫 번째, 의외로 가격이 비싸다는 클레임.
얘들이 지금 만 팔천 원에 천 원 할인해주거든요.
예.
만 칠천 원이. 우리하고 너무 차이 나잖아. 우리 거는 지금 만 칠천구백 원에 배달을 제가 천 원 낮췄다 하더라도.
이게 감자를 그러면 특정 매장들은 차라리 뺄까?
그러니까요. 제가 그래서 케이준 감자 같은 것도 좀 빼고 하면, 그러니까요.
감자가 천오백 원 정도 치인다고 하던데.
좀 많이 치니까.
예, 문제가 뭐냐면 기존에 드셨던 분들이 아, 왜 감자 빠졌습니까? 라고 할까 싶어서 사장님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소비자들이 볼 때는 감자는 원래 당연한 거라 생각하고 금액적으로만 이제 숫자적으로만 이제 먼저 보는 게 있다 보니까 이 앞에다가 프라이드 플러스 감자튀김 플러스 뭐 콜라 이런 식으로 글을 조금 나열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게 기술이에요.
두 번째, 간판의 등이 많이 나갔다.
절대적으로 밝은 사람이 올 수 없고 불륜들이 홀이 하루에 네다섯 개만 들어와도 있잖아요. 한 달에 매출 차이가 엄청날 것 같아요.
일단 생맥주를 한번 더 볼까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지금 생맥주 없거든요, 지금.
들어오게끔 해놔놓고 생맥주 준비하셔야지.
세 번째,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자. 한쪽에만 있는 티비를 유심히 보는 닭통령.
그래서 저는 지금
티비를 사요. 저쪽에 두게 하고 저쪽에 둬야 될 것 같은데요.
홀 한쪽 공간을 살리고 싶은 닭통령.
저기 작아나 좀 팔아야지. 구석에 사장님 저하고 앉아있다 이러면 할 얘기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정치 얘기하고 종교 얘기하고. 이게 약간 공간이 이랬으니까는 뭘 볼거리라도 약간 있어야. 테이블을 안쪽에 내가 볼 때 조금 더 넣는 게 맞아요. 그리고 제발 제가 부탁하는데 배민이랑 저 스피커랑 연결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화하다가 저런 스피커가
새로운 메시지가 있습니다. 기사가 배정되었습니다.
그거 다 하시면 저도 해드릴게요. 제부터 하고 해달라 얘기하지 마시고. <laughs> 사장님이 제가 해달라면 하실 것 같아. 배달도 이제 계속 이렇게 좀 하시니까는 저희들도 지원을 해드리는 거고, 홀 메뉴판하고 이제 저희가 준비해서 일단 드릴게요.
그리고 이 주 후 또 끌려가는 피디.
거기가 어디라고 간단 말이오.
한 마리요. 저희가 앞전에 매장에 왔을 때 티비 설치하시고 조금만 변화 두시면 나도 간판하고 이런 거 이제 투자하는데 사장님 지원해 드릴게요 해가지고 잘 했는지 안 했는지 한번 보려고 왔는데 간판 좀 환하게 잘 들어오네요. 아이고 사장님, 아이고
간판이 밝으니 밖에서 보는 매장 분위기도 확실히 밝아졌다.
예예 하나네요. 요거 뭐 하나 하셨다고. 보니까 일단 앞전에 왔을 때는 간판이 되게 어두웠어요.
예.
지금은 이제 좀 안에 조명 다 바꾸고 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사실 기분 좋게 점주님을 만나러 왔지만 서비스 감자에 대한 고민이 끝나지 않는 닭통령.
근데 감자값이 천오백 원 정도 치다가.
사람들이 감자값을 삼천 원 정도로 인식을 했을 때 천오백 원 정도가 맞지.
음.
치킨 시키면 감자는 공짜로 주는 거, 이렇게 인식을 하거든.
예.
아무렇지도 않게 케이준 감자 조금만 더 주세요.
음.
그게 뭐냐면 이거 얼마도 안 하는데 좀 더 넣어줄 수 있잖아, 이런 의미거든.
뭐 사실 열었을 때의 푸짐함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상 장점이에요.
그래서 저는 소비자들한테 좀 강조를 하고 싶었던 게, 케이준 감자튀김 비싸다.
음.
우리 닭값 만 칠천구백 원이 여기 경쟁업체보다 비싸 보이지?
음.
그거 아닐걸? 내 케이준 빼면 나도 이만큼 싸게 자들하고 똑같이 맞출 수 있다.
음.
판단해라. 이거거든. 왜 내가 얘기해주고 싶은 게 소비자들한테.
예. 예.
점주님의 말을 듣고 큰 결심을 때린 닭통령.
일부 매장에 감자를 빼고 판매를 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예, 있습니다. 판매의 목적이 아니라 서비스의 목적이었었거든요. 소비자들이 원하는 게 가격이라고 하면 굳이 원자재값 인상이 되는 부분을 빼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근데 좋아하는 사람들에 한해서는 사이드 메뉴로 판매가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가지고요. 어떠세요? 오늘은 온 변화 가지고 나니까는
본사 아이디어, 좋은 아이디어를 내주셔가지고 굳이 티비 하나 달았다고 해서 장사가 잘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요 공간 잘 활용해서 손님들이 그래도 좀 더 우리 오태식이 와서 편안하게 한잔하고 가실 수 있는, 감사드립니다.
장사를 하는 사람들마다 고집이 있잖아요. 움직여 주실 수 있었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찾아오는 거죠. 구독은 했어요? 아무튼 경북 구미 옥계동에 계시는 분들께서 저 이렇게 매장에 한번 방문해 주셔가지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미시 옥계동 사시는 분들 오시면 서비스 좀 많이 챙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유튜브 닭통령 보고 오셨다고 말씀 꼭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옥계점은 본사의 레시피를 잘 따르고 있었고 닭통령도 아주 맛있게 치킨을 먹었습니다. 안쪽으로 다소 들어와 있는 매장 위치를 알리기 위해 포장 방문을 좀 더 활성화시키자는 말을 끝으로 다음번엔 꼭 대박난 옥계점을 기대해보기로 했습니다. 옥계점의 달라진 모습을 보고 싶으신 분 뭘 해야 할까요? 바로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좀 해주세요.